뭐야? 혹시 세쇼마루님?
이상한 체크무늬 그만 입어요.
알겠습니다. 어, 이건 나쁘지 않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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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바지는...
오호. 안녕하세요, 세쇼마루님. 안녕하세요, 세쇼마루님.
아, 누구십시오?
누구십쇼?
누구십시오?
이분은 누구십쇼?
어? 오랜만이네. 어? 안녕하세요.
어허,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누구십쇼, 이 여자분은?
아, 인사하십시오.
그 짧은 사이에 여자친구를 만드셨나 봅니다.
여자, 아니, 아니, 여자친구는 아니고, 이분, 이거, 이분은 제가 전에 말했던 최강 사스케님.
어, 실제로 있던 사람이었어요?
음,
어, 안녕하세요.
이분은 제가 자주 가는 메이드 카페의 예리증입니다.
음.
메이드.
예.
아저씨 친구도 있네? 완전 신기하다.
그것 때문에 헤어졌는데 메이드 카페를 아직도 가고 계시나 보네요.
제 사생활입니다. 이거는 신경 쓰지 말아 주십시오.
네, 그래서 그럼 두 분 뭐 연인이 된 건가 보네요.
저희 알아서 할게요.
진짜 쇼핑하러 오셨나 보네요. 그렇게 제가 패션 바꾸라고 그렇게 말하실 때는 한 번도 패션을 바꾸지 않으시더니 멋있는 옷 사 입으러 오셨네.
아직 안 샀거든요. 아직 안 바꿨습니다.
바꾸러 오셨,
바꾸고 나, 바꾸고 나서 얘기하시죠.
바꾸러 오, 왔잖아요. 저랑은 안 오고.
오기만 했지 바꾸진 않았죠.
저랑은 오지도 않았잖아요.
오라고 한 적은 있습니까?
네.
없잖아요.
제가 저번에 분명 카페에서 패션 스타일 바꾸라고 했는데 저보고 뭐라고 하셨습니까?
좀 선을 넘으신 것 같군요. 저한테도 패션에 대한 철학이 있고 고집이 있습니다. 제 그 패션 스타일 존중해 주십시오. 논점을 흐리시네. 여기서 또 나왔네.
같이 가자고 하셔야죠.
같이 가자고 해도 무조건 안 가라고 할 거라면서. 진짜로 참 앞뒤가 다르네.
손가락질 하지 마십시오.
앞뒤가 다르네.
정말 저는 세쇼마루님이 이렇게 음란하고 이렇게 정말 막무가내로
저기요, 뭐 모르시면서 말 그렇게 하지 마세요. 저희 그렇게 음란한 데 아니거든요. 건전한데요, 그쵸?
어, 터치하시지 마세요.
아저씨 뭐라 말 좀 해줘요. 아니 근데 들어보니까 두 분 끝나신 관계 같은데 왜 여기서.
정말 큰일 날 남자네, 정말. 끝난 거예요? 우리 시간 갖는 관계 아니었어요? 세쇼마루님?
그건 맞죠. 스톱이 아니라 P A U S E. 정지가 아니라 일시정지는 맞습니다. 다들 저 갖고 좀 그만 좀 하세요. 저 좀 좀 내버려 주세요.
뭔 소리라는 거야?
진짜
내버려 두고 있기는 합니다만.
저 좀 내버려 주세요 좀. 아니 솔직히 둘 다 잘못이 있습니다.
누구 둘이요?
이쪽, 이쪽 둘.
이렇게 둘이요?
지금 최강 사스케님은 저를 오해하고 계시고, 지금 예리찡은 최강 사스케님한테 약간 좀 도를 넘은 얘기를 하시고, 다 제가 잘못합니다.
어... 제가요? 아니, 이 언니가 먼저 시비를 걸었잖아.
제 언니 아닌데요. 저 몇 살이세요?
모르시나 본데 메이드는 원래 영원한 열일곱 살이어서요.
열일곱 살 아닌 것 같은데.
여기서도 설정을 유지해 주시다니 너무 감사하네.
내가 더 동생 같은데. 참, 열일곱 살은 무슨.
아니, 일단 아저씨 입을 옷 골라야 되니까 이것도 입어봐요.
이거? 어?
이것도 단색으로 괜찮네.
나쁘지 않은데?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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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빨리 입고 나와요.
이거 다 아니에요. 제가 더 세슈마루님이랑 어울리는 거 알아요. 이 체크 중에 어, 이거. 이거에 세슈마루님이랑 제일 잘 어울립니다. 자, 보세요. 잘 어울리지요?
어.
저기 언니, 요즘 이런 거 입으면 놀림 받아요.
동생분? 왜요?
뭘 모르시나 본데.
후드티 이렇게 얼마나 멋있어요. 지금 저랑 커플룩 같고 좋네. <laughs> 와, 멋있다. <laughs> 이런 게 더 잘 어울리죠, 세슈마루님은.
이게 뭐야.
<laughs>
아니, 요즘 엠지들은 이런 거 입으면 놀림 받아요.
엠지 이런 게 멋있는데.
방구석에만 계셔서 뭘 모르시나 보네.
방구석에만 있지 않...
빨리 이거나 입고 나와요.
에? 이거,
야외 생활 해야죠. 아싸 탈출해야죠.
이거 입고 나오세요, 이거.
어.
세슈마루님 이거 입고 나오세요.
아저씨, 언제까지 아싸로 살 거예요?
아, 아,
저랑 다니면서 이런 것도 좀 스타일도 좀 바꿔봐요.
아니에요, 세슈마루님 이게 더 잘 어울립니다만.
이거나 이거나 뭐가 달라?
이게 더 잘 어울려요, 그죠?
아, 잠시만요! 잠시만요!
아무것도 안 했는데 뭘 잠시만요.
잠시만, 얼마야?
아저씨, 데이트할 땐 이렇게 댄디하게 입어야 된다고요. 무려 더블 데이트인데 쪽팔리면 안 되잖아. 나 기 죽일 거예요?
어,
또, 또, 더, 더블 데이트가 뭐, 뭐예요?
아, 저 지인들이랑 같이 더블 데이트 하기로 했는데.
더, 더블 데이트
어,
둘이 같이?
네, 제 지인들이랑요.
어,
그런가요, 세슈마루님?
어, 저도 몰랐습니다.
뭘 몰라요, 그때 말했는데.
뭘 몰라요.
아니, 더블 데이트는 저도 몰랐는데.
그, 그런가 보네요. 세슈마루님 이제 데이트까지 하시네요.
아, 아, 아니, 본인 옷도 아닌데.
가보겠습니다. 데이트 잘하세요. 데이트 잘하시라고요.
잠시만요. 아, 잠시만요. 어, 최강사스케님. 잠, 어, 잠시만. 어, 이거 좀 가져가.
아니, 뭐 아저씨 어디 갈라 그래요?
네, 지금 저 최강 사스케님한테 가야 될 것 같아요.
네? 날 두고 저 오덕 같은 여자한테 간다고요?
예, 예.
나를 두고?
명작은 결과를 다 알고도 다시 또 찾아보는 법. 저에게는 최강 사스케님이 명작 같은 분이시거든요.
당장 비키세요.
저 안 맞고 있어요.
아, 비키시라고요.
안 맞고 있다고요.
아, 진짜 끈질기시군요.
아, 진짜. 호구하는 왜 이렇게 실패했네.
나는 괜찮아. 셋쇼마루님 정말 저 많이 실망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시간 갖자고 하면 보통 정말 좋아하면 이, 삼 일 만에 연락 왔을 건데 지금 오 일이 육 일이 칠 일이 지나도 연락 안 오더라고요. 저랑은 가지도 않았던 옷 쇼핑을 하고 저 정말 서운합니다.
아, 서운한 건 죄송합니다. 하지만 저도 할 말이 있습니다.
뭐요?
연락을 하고 싶어도 연락처를 알아야죠. 아니, 전화번호를 모르는데, 아니
끝에 세 개만 아시면 되잖아요.
끝에 세 개를 모르는데 어떻게 전화를 합니까?
천 가지 수, 이천 가지 수를 다 해보셔야죠. 그런 노력도 안 하십니까?
저, 저 아싸인 거 아는데 그러면 모르는 사람 구백구십구 명하고 통화해야 되잖아요.
그럴 노력도 안 하세요.
아, 아, 그걸 어떻게 해요. 그리고 쇼핑을 제가 왜 한 적이 없습니까? 제가 최강사스케님하고 제가 애니메이트를 몇 번을 갔습니까? 그건 쇼핑 아닙니까?
아니 저런 그런 쇼핑 말고요. 제가 분명 셋쇼마루님 옷 스타일 바꾸라고 했잖아요. 근데 셋쇼마루님이 이거는 자기의 뭐 트레이드마크 뭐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해가지고 절대 바꿀 수 없다면서요. 그랬더니 저런 여자랑 같이 와가지고 옷을 <laughs> 멋지게 스타일링을 하고 계시네요.
바꾸지 않았습니다. 그냥 저도 제 패션 고집이 얼마나 센지 확인하는 거였습니다. 결국 제 고집을 확인한 거였습니다. 제 패션 고집이 이겼습니다.
무슨 소리예요 그건?
그냥 제 패션 고집이 얼마나 센지, 거기서도 제 패션 고집이 끝까지 버틸 수 있을지 그걸 확인한 거였습니다.
그걸 다른 여자랑이요?
어쩌다 그냥 다른 여자였던 것 뿐입니다. 그 성-, 성별이.
제가 그리고요 메이드 카페도 싫다고 했잖아요. 근데 메이드 카페 계신 메이드분이랑 이렇게 쇼핑도 오시고 저 정말 너무 실망이고요. 제가 싫다는 것만 다 아주 콕콕 집어서 하시네요. 셋쇼마루님.
죄송합니다. 하지만 메이드 카페, 메이드는 카페에 나서는 이상 메이드가 아닙니다.
아까는 뭐 메이드에서 영원한 열일곱 살이고 어쩌고 저쩌고 막 그
이건 그냥 얘가, 얘가 그냥 이상한 거예요.
아까 좋아하셨잖아요.
얘가 이상한 거예요. 그러니까
컨셉 안 깬다고 좋아하셨잖아요.
안 깼다고 좋아한 적은 없어요. 그냥 컨셉 안 깼다고만 얘기한 거지.
좋아하는 것 같아.
아니에요. 그냥 컨셉 안 깼구나라고 하는 그냥 저희가 설명입니다. 중계였어요. 중계. 아, 진짜로 최강사스케님, 제가 다시는 최강사스케님을 실망 안 시켜드리겠습니다.
어떡해요? 제가 그걸 어떻게 믿어요 도대체요?
제가 최강사스케님이 싫어하는 거 제가 한 가지만 더 한다면 제가 다시는 애니를 안 보겠습니다.
애니를 안 보겠어요.
진짜요?
안 봐.
애니를 안 봐요.
애니 안 봐.
애니 안 봐?
애니 안 본다고.
애니를 안 본다고요?
절대 안 볼 겁니다.
믿음이 가네요.
그 정도면 제 각오 믿어주시겠습니까?
네.
그러면 저랑 다시 만나주시는 건가요?
모르겠어요.
아, 진짜 이거는 좀 아닌 것 같습니다.
뭐가요?
아니, 사람을 쥐었다 폈다는 것도 아니고 솔직히 이 정도면 저희 운명 아닙니까?
운명이요?
오늘 제가 최강사스케님 제가 부른 겁니다.
아, 연락 안 왔어요. 뭘 불러요?
연락이 아니라 서울 한복판에서 길 가다 만나는 경우가 어디 있습니까? 오늘 길 가다 만나지도 않았어요. 가게에 있는 거 어떻게 만나요? 그것도 그 한두 번도 아니지. 전에 또 오락실에서 만나고 붕어빵 파는 것도 만나고 나 메이드 카페에서 나온 것도 만나고. 아니 이렇게 우연하게도 만든 게 한두 번이야? 아니 이게 운명 아닙니까? 예? 어떻게 이렇게 우연하게 만날 수 있어요? 한두 번이 아니잖아요.
그런 것 같기는 해.
예? 애니메이트에선 저희가 몇 번 만났습니까? 애니메이트에서 사람이 몇 명 있습니까?
네.
예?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이렇게 우연히 자주 만난 거면 거의 운명 아닙니까? 예? 그렇지 않아요? 예, 여러분도 다 그렇게 생각할 거예요. 그 정도면은 좀 약간 고집도 어느 정도 꺾으시고 좋은 마음 가지고 다시 한번 사랑의 길을 구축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 저희 전화번호 나머지 별 세 자리 알려주십시오. 응. 응. 하나 더.
하나 더 해줘요.
예, 세 자리는 알려줘야지. 그래야지 총 네 자리가 되죠.
이거요.
감사합니다. 이제 전화를 할 수 있겠어.
세쇼마루님이야말로 정말 이렇게 음란하고 <laughs> 아닌데?
음란? <laughs>